안녕하세요, anristudi오의 김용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주영화제, 와, 전주영화제 가기 위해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머리를 만지고 출발합니다. 첫 차죠. 아, 오랜만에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데 늦지 않게 가서 전주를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주영화제 같은 경우는 육 년 만이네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이따 보겠습니다. 자, 영화제를 즐기기 위해 고급 피로회복제 제조 중 바카스. <laughs> 해포스가 있어야 되는데 해포스가 없어서 간장 기능약 먹겠습니다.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전주영화제 이십 주년. 와, 개미쳤죠? 날씨도 개미쳤고 분수 빵빵 쏘고 난리 났죠? 뭐야, 스텝이세요? 스텝인데? 일단 좀 이따 가보겠습니다. 저기 앞에 이, 입구가 있는데, 와, 날씨 개미쳤습니다. 와. 꿀맛대고 이거 이거 자연의 맛. 자, 이게 삼뚱이라고 하는 건데
삼겹살에 야채를 넣은 거래요.
똥개가 와서 먹었다는데? 여섯 개 먹었다는데?
덩키가 여섯 개를 먹었다고?
음.
실화야?
음? 음. 이게 뭐냐?
맛있어?
만 오천 원, 만두를 만 오천 원어치
만두 만 오천 원어치요.
샀습니다. 저희가 이제 잠시 점심을 먹기 위해 한옥마을에 들렸습니다. 이제 영화의 거리로 돌아가서 이제 영화제를 준비해야겠죠. 맛있는 걸 먹었습니다. 아, 전주가 물가가 장난 없어요. 먹은 게 없는데 너무 많이 나와. 뭐 만두를 만 오천 원어치를 먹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문어, 아, 문어 오천 원이고 문어꼬치 뭐 삼, 삼동이? <laughs> 삼동인가 뭔가 그것도 오천 원이고 탕후루, 탕후루 샀죠. 탕후루는 맛있어.
삼뚱이, 삼뚱이.
삼뚱이, 삼뚱이 오천 원이고. 그래서 이제 영화의 거리로 돌아가서 이제 카탈로그를 보면서 영화 또 한국 단편 경쟁 드디어 예매를 성공했습니다.
개 무서워.
어, 뭐야 이거. 와, 기분이 좋아요 되게. 아, 근데 아, 그리고 하나 기분이 안 좋은 게 굿즈가 제가 원하는 배지가 아, 다 팔려가지고 너무 늦게 왔어요 저희가. 그래서 배지를 못 구한 게 좀 아쉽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새로 생긴 전주 돔 같은 돔 같은데, 와, 이렇게 큰 넓은 돔 안에 이런 식으로 자리가 엄청 넓어요 여기가. 여기서도 영화를 상영한다고 하거든요. 와, 전주가 괜찮았는지 이런 것도 만드네요. 와, 지금 밖이 너무 더워서 아, 지금 일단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그 스타워즈 세트장도 있고, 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라운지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매표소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예전에는 이제 바깥쪽에 나와 있었는데 지금 여기 전주 라운지라고 아예 공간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 지금 여기 앞에 솔드 아웃 됐는지 표 보이는 사람들이 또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보고 싶은 한국 단편 경쟁을 예약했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저희가 명당을 캣했습니다. 와, 그늘막 펴줬죠? 여기 보시면 이 층입니다. 와, 어때요, 예령씨?
와, 좋아요. 편해. 오랜만에 왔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전주돔. 와, 감성 끝장나죠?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특별관 전주 스타워즈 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뭐고? 스톰트루퍼, 우주선, 우주선. 와, 와, 개미쳤죠? 와, 뭐야, 여기 하, 피규어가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어디냐? 영화를 보기 전에 잠시 카페에 왔어요. 카페인이 부족하기 때문에 카페에 왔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알려낸 건데, 전주 서포터즈라는 카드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서포터즈 카드가 있는데, 이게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발급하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이게 아직도 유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재급, 재발급 이천 원을 내고 재발급을 받고 굿즈 십 퍼센트 할인, 뭐 영화들 뭐 전부 다 천 원씩 할인을 받아서 엄청 유용해요. 그리고 하니까 뭐 서포터즈 뭐 물이라던가 탄산수 뭐 팩 엄청 많이 줍니다. 서비스로. 서포터즈가 괜찮구나. 왜냐면 이게 저희가 그 당 십이 년도에 제가 이만 원 정도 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만 원 냈는데 이게 뭐 칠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유효하다는 점. 평생이래요, 평생. 그래서 한번 서포터즈 가입해 놓으면은 와, 영화제 올만하다. 괜찮은 것 같아요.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영화가 너무 기대되네요. 오랜만에 단편 영화를 보는데 너무 기대됩니다. 또 암리스튜디오가 단편 영화 또 전문으로 하고 단편 위주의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제가 단편 영화를 좋아하기도 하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재밌게 감상하고 영화 리뷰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화를 봤어요. 한국 단편 경쟁 오 편을 봤는데 네 개의 단편 영화를 봤어요. 첫 번째 단편 영화는 해몽이라는 단편 영화, 두 번째 단편 영화는 상팔자라는 영화, 세 번째는 김병호 쇼인가 뭐 그거 하나 있었고, 네 번째가 이제 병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딱 두 개의 영화가 영감을 얻었어요. 뭐냐, 그 두 번째 영화인 상팔자와 마지막 영화인 병. 와, 근데 병 같은 경우는 시대극인데 와, 진짜 제, 잘 만들었더라고요. 영화를 진짜 때깔도 기가 막히고, 와, 연기, 연출이며 정말 이건 퀄리티가 단편 영화 치고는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이거 보면은 와, 진짜 역시 전주영화제. 제가 육 칠 년 전에 왔을 때보다 영화의 수준이 많이 올라갔어요. 한국 단편 경쟁이 진짜 많이 올랐고, 와, 원래 전주 같은 경우는 약간 미장센 쪽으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와, 미장센 영화제 못지않은 미장센들, 와, 기가 막혔고, 또 두 번째 팔 상팔자, 상팔자라는 거는 이제 아, 유명한 낯익은 배우분도 나오시고, 와, 근데 그리고 이거를 진짜 유머러스하게 풀어내는 요즘의 상황 시대극들을, 와, 기가 막히더라고. 저도 이제 발전해서 빨리 영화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막 피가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청년들이 이제 제 나이 또래 이십 대, 삼십 대 초반들이 많이 찍잖아요, 영화를. 예, 단편 영화를 많이 찍는데 요즘 이십, 삼십 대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약간 엿볼 수 있었다. 왜냐면 영화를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보면은 느껴지는 풍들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알다시피 좀 힘들고 그런 걸 많이 표현한 게 눈에 띄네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일정상 하루밖에 있을 수 없어서 이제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 이 남은 많은 영화들을 다 봐야 되는데, 지금 전주의 밤은 깊어가는데 잠 못 드는 밤 봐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같이 온 여기 령블리, 어, 아마 첫 영화제죠?
두 번째입니다.
어? 영화제를? 영화제에서 영화 본 거예요? 두 번째예요?
아, 영화 본 건 첫 번째고 영화제는 두 번째입니다.
영화제는 두 번째입니까?
그거 한중 국제 그거 거기.
어땠습니까? 전주영화제 첫 번째 경험.
재밌었어! 나 다음에는 여기 잠 못 드는 밤 그거까지 볼 거야.
이제 어. 잠 못 드는 밤이 진짜 기가 막혀. 그게 영화제 꽃인데
어, 하루 종일 볼 거야. <laughs> 영화 보는 거 좋아. 단편 영화 좋아.
다음에 어 그리고 아, 재밌었죠?
예술 영화 좋아. 나 다 <laughs> 이런 거 좋아. 네. 재밌었어요.
영화 유익했죠?
네.
네, 정말 재밌습니다. 전주국제영화제. 아, 뭔가 아쉽네요.
이제 좀 춥다.
네, 제가 이제 떠나겠습니다. 전주 돔에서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아, 진짜 내년에는 일 박 이 일 꼭 오는 걸로.
내년에 꼭 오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그럼 anristudio 여기까지.